안녕, 아름반 아이들. 우리 오늘 페이지 32쪽부터 해가지고 총 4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문제. 디딤마트에서는 물건을 산 금액의 0.005배만큼 포인트 점수를 적립을 해준대. 얼마를 사면 그 중에 0.005배를 적립을 해준대, 포인트로. 이때 한나가 디딤마트에서 물건을 7,540원어치 샀다면 얻는 포인트 점수는 몇 점? 이게 문제다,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일단 뭐뭐 배라는 거는 선생님이 부호로 나타낼 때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어요. 그쵸? 그럼 원래 샀던 7,540에다가 곱하기 0.005를 해주면 포인트가 몇 점이 쌓이는지 알 수 있겠네. 됐어요? 요렇게 식을 세우고 나서 우리 0.005라는 거는 분모가 얼마인 거지? 분모가 소수 세 자릿수제. 그러면 분모는 공이 3개 있는 얼마가 와야 돼? 그쵸? 세 자릿수의 분모는 1000이 되는 거지. 1000분의 분자 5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0을 분모 분자 각각 한 개씩 떼주자. 약분을 해주자. 해주고 나면은 분자 754랑 5를 곱한 값을 위에 분자에 올려줄게요. 754 곱하기 5. 5, 4, 20. 5, 25니까 7이 되고 2 있다고 올라가면 5, 7에 35니까 3770이 되니, 아, 계산을 했더니 우리 이 공을 하나 떼서 지금은 100분의가 됐어요. 100분의 3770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 이러고 났더니 분모가 100이잖아. 그럼 얘를 다시 소수로 표현을 하게 되면 위에 있는 분자에서 여기 소수점을 왼쪽으로 몇 칸 이동시켜줘야 되지? 공의 개수만큼 두 칸 이동시켜준다. 그치? 그럼 얼마가 돼요? 3772? 그치? 37.70인데 우리 소수에서 끝자리 0은 쓰지 않는다 했지? 생략하고 쓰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포인트 점수는 37.7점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지. 됐죠? 어렵지 않았네. 다음 14번 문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콜럼버스는 항해를 떠나기 전 비타민 섭취를 위해 레몬을 사러 갔습니다. 과일 가게에서는 1kg에 3,500원에 팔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레몬 3,800g을 산다면 얼마를 내야 되냐라고 나와 있는 거지. 응. 일단 문제를 볼게. <clears throat> 단위가 달라. 여기서는 킬로그램에 3,500원이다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산 건 그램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럼 이 그램을 먼저 단위를 통일할게요. 3,800g을 킬로그램으로 고쳐줄 건데 1kg은 몇 그램이게? 1kg은 우리 봐봐요. 너네 몸무게를 얘기할 때 있잖아. 너네 뭐 35kg다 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 그램으로 바꿀 때 우리는 아, 1kg이 1000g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그램을 킬로그램으로 바꿀 때 단위가 커졌지. 커졌다는 건 앞에 오는 숫자는 작아져야 한다는 거지. 1g이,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1kg이 1000g이기 때문에 그램을 킬로그램으로 바꿀 때는 여기 뒤에서 소수를 한 칸, 두 칸, 세 칸을 땡겨준다는 거야. 그러면 3800g이 아니라 얼마가 된다? 3.8kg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가격 계산을 하는 거야. 두 번째, 가격을 생각해주면 1kg당 3,500원이었는데 이 아이를 3.8kg만큼 산 거야. 이거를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요거는 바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얘 0을 한 개 떼주면 얘를 뒤로 한 칸 보낼 수가 있지? 그럼 다시 얘기해서 350 곱하기 38의 계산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됐죠? 그럼 우리 35랑 38을 먼저 곱해볼까? 8, 5, 40, 8, 3, 24, 280, 3, 5, 15, 3, 3, 5, 9, 1050, 0, 3, 3, 1, 1330인데 여기에 우리 350에 0이 하나 더 있지? 그래서 챙겨서 달아주니까 13,300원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네. 오케이. 그래서 이 사람이 내야 하는 금액은 얼마다? 13,300원이다. 여기까지. 요거를 알고 있으면 됐었네. 짜라란. 1kg은 1000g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야 됐어요. 됐지? 다음 19번 문제로 가볼게요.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두 가지로 설명하고요. 크기 비교를 할 건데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달래. 그리고 나서 더 큰 수를 찾아 쓰시오 라고 돼 있는데 첫 번째, 얘는 소수예요. 그치? 얘는 뭐지? 이렇게 생긴 애는 분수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 소수를 먼저 분수로 바꿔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 2.786이라는 소수를 분수로 바꾸려면 앞에 자연수 부분 2 그대로 달아주고요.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어요? 셋째 자리까지 있죠. 그러면 분모는 공이 3개인 1000이 되어줘야 된다는 거야. 1000분의 786으로 고쳐줍니다. 됐지? 그러면 2와 8분의 7도, 2와 8분의 7도 우리 비교하기 좋게 1000으로 단위를 고쳐줄까요? 8이 1000이 되려면 뭐가 짝지라고 했지? 요런 거 암기해두면 편하다고 했지? 125가 짝지였어. 그럼 분자 7에도 125를 곱하면 7, 5, 35, 7, 2, 14. 875다 라고 해서 우리 요것도 조금 외울 수 있으면 외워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다. 됐지? 이러고 나서 앞에 자연수 부분 또 같고 분모도 1000으로 똑같이 만들어 놓고 나니까 비교할 거라고는 분자밖에 없네요. 그래서 결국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2.786보다는 2와 8분의 7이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2와 8분의 7이라는 건 방금 요 위에 거 좀 뺏겨올까요? 2와 1000분의 875로 나타낼 수 있었지. 그러면 2와 875를 소수로 다시 표현을 하면 3칸이니까 위에 분자를 3칸을 당겨줍니다. 그럼 2.875가 되지. 그치? 그러고 나서 원래 있었던 2.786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 자연수 부분 동일하고요. 소수 첫째 자리에서 차이가 나네. 얘가 좀 더 크다, 그치? 8보다 7보다 8이 크니까. 그래서 얘도 결과가 마찬가지로 누가 더 크다? 2.786보다는 2와 8분의 7이 더 크다라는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겠지? 그래서 더 큰 수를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2와 8분의 7. 됐죠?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 문제 20번. 벽에 가로가 6.4, 세로가 8.5인 직사각형 모양 타일이 있어요.
걔를 9장을 붙였대. 9장을 붙였습니다. 이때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 그럼 9장 붙인 건 알겠는데 우리 첫 번째로 일단 한 장의 넓이부터 생각을 해줄까요? 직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지? 그치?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한다. 가로가 6.4일 때 세로가 8.5라고 했어요. 우선은 소수의 곱셈에서 선생님이 소수점 신경 쓰지 말라 했지. 64랑 85를 먼저 계산을 하는 거야, 그냥. 5, 4, 20, 5, 6에 30, 320. 8, 4, 32, 8, 6에 48이니까 51. 더했더니 0, 4, 4, 5야. 그런데 6.4였지? 소수 한 자릿수. 8.5였지? 소수 한 자릿수. 그러면 두 개를 더해서 정답에서는 소수 두 자릿수가 나와줘야 된다고 했다. 그치? 이게 되게 포인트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 한 칸, 두 칸을 땡겨주면 얼마가 된다? 0은 사라지면서 54.4제곱센티미터가 한 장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한 장이 아니라 몇 장을 이어붙였어? 9장을 이어붙였네. 그럼 두 번째 한 장 넓이가 나와 있지? 우리 구했잖아. 여기에 뭐를 곱해준다? 9를 곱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54.4 곱하기 9까지 한번 가볼까요? 그럼 얘도 똑같이 544에다 9를 먼저 곱해. 9, 4, 36, 4, 9, 36, 5, 9, 45, 4896인데 여기서 소수 한 자릿수였지? 얘는 없으니까. 그럼 답도 소수 한 자릿수. 그래서 땡기니까 489.6제곱센티미터다 라는 게 나왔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타일의 부분 넓이는 489.6제곱센티미터. 별로 어렵지 않았네. 그치? 요거 자릿수 챙기는 거 잘 기억해 둡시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어요. 뿅! 필기 예쁘게 해와 얘들아. 이렇게 한눈에 들어가게 해줄 테니까 필기 예쁘게 해가지고 옵시다. 뿅!